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8월 20일 화요일 또 자정이 넘었습니다. 역시 뭐 잘 똑같죠. 뭐 달라진 거 없고 매번 비슷하니까 오늘도 넘어갑니다. 30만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 그런 얘기입니다. 뭐 하나 사지고 그랬네요. 의미는 없고. 오른 게 뭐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 파워렛저, 스톰엑스 이런 것들은 뭐 의미가 있나요? 거의 뭐 없는 것 같은데요. 비트 그렇고 여전히 비슷한 상황이라서 조금 더 빠졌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가 없네요. 26,000이 안 되는 것 같고 25,900 선인 것 같습니다. 계속 이 상황을 유지를 하는데요. 현물 ETF가 나오고 전까지는 딱히 상승의 느낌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락 또 추가 하락을 더 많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뭐 어떤 방향을 잡으시든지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25,900이네요. 그래요. 오늘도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매번 뭐 다 뭐 세계 정세기들 뭐 그런 것들이죠. 월요일이니까 맨날 나오는 이슈, 일정 맨날 또 나오죠. 이래가지고 뭐 매일매일 또 무슨 뭐 발표를 해요, 뭐 연설을 해요, 지표가 나오네요. 다 그런 얘기죠. 다 있는 얘기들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과매도더라 실제로 많이 하락하긴 했죠. 많이 팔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블랙록이 던지는 거 아니냐 싶은 얘기입니다. 블랙록이 던지면 개미가 따로 던지고 블랙록이 그를 아래에서 받아 먹으면서 나중에 ETF 나오게 되면 아마 그런 식의 얘기가 있는데, 이건 약간 음모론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좋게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2만 달러까지 하락한다. 요 얘기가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사람들이 좀 더 2만 달러를 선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잘렸네 제목이. 20% 추가 가능성인데 20% 추가 하락하면은 2만 달러죠. 네, 그렇죠. 같은 얘기고 이더리움은 1000달러까지 간다는 얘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뭐 하락 많지만 저는 뭐 존버하다 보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페이팔 USD 이거 성공 확률 높다라는 얘기인데 가봐야 아는 거지만 그래도 희망을 갖고 싶고요. 이슬람 율법을 준수한 뭐 이슬라믹 코인이 있다고 하는데 뭐 있겠죠? 나오겠죠. 이래가지고 뭐 지저스 코인도 있을 수 있고 붓다 코인도 있을 수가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설마 또 벌써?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코인판이 워낙 개판이니까 그렇고요. 그리고 게임의 꼬리자르기 비리 적발되면 사퇴하면 그만이야. 그냥 나가면 그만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무슨 뭐 장 다 사기꾼들이고 비싼 거래소들 지금 적자 느낌이 있다라는 식이 있고, 4급 이상 공무원 코인 신고해라. 가족 걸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뭐 국민을 등신으로 보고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요즘 인재 진공청소기 가지고 K-배터리 잘 나간다고 합니다. 그런가요? 주식을 안 하는데 이런 식으로 직원들을 많이 채용한다고 하니까 잘 되면 좋죠. 그래요. 대한민국에 또 요즘 유명한 이분 엄청 되게 뭐 엄청나게 유명하신 유튜버인데 슈카월드 이분인데 8개월 만에 뭐 5만% 수익 이래가지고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가진 건 없고 개털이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워낙 유명하니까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주식 안 하니까, 저는 아예 슈카월드를 안 보는 게 주식을 안 하니까 아예 뭐 볼 생각이 별로 없어요.
경찰 직원 계정을 블라인드에 강남역 칼부림 한다고. 야, 근데 뭐하는 놈이냐 이놈은. 직원 계정으로 이런 게 올라와가지고 참 어이가 없고. 이건 좀 그런 게요. 경찰관이 술 먹은 사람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보내가지고. 근데 이건 경찰관 탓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왜 이건 입건시키지? 아이 참. 술 먹으면 개가 되는데 그 사람을 제압을 해야지. 어떡하라는 얘기야. 뭐 말로란 얘기야. 뭐야 이거. 아유 정말로. 현장을 안 해본 사람 그런 인간들이 하는 거 씁쓸하네요. 중국 얘기입니다. 그냥 대출 확대한다. 위험하다라는 얘기죠. 계속 말이 나오는 게 빈 아파트가 1억이 넘는다고, 1억 차가 넘는다고 하니까 끝났다. 과연 중국의 움직임이 또 대한민국에 어떻게 영향을 줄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 이상입니다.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과연 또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 그리고 계속 하락을 하는데 과연 8월 말 마무리는 어떻게 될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